이번에 책이 지난번 나온 거하고는 완전히 좀 다르죠?
다르죠? 예.
예, 명암일색인 것 같아요. 다.
그 1권에서 14권까지는 이제 원을 해서 스타트 해가지고 이제 반 바퀴 돌아가지고 한 바퀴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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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나오는 과정입니다. 이제 여기 와야 이제 출발한 과정, 출발점과 도착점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 예.
그 둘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본래대로 돌아왔네.
예.
예,
예. 여기서 보면 이제 그 제1권하고 15권이 그 언어 쓴 것은 달라도 그 뉘앙스는 같아요.
예, 예,
<clears throat> 근데 이제 15권까지를 이제 뭐 그렇다 치고, 우린 여기 와 만나가지고 이제 도란 건 무엇인가, 이걸 이제 한번 간추려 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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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이제 모든 사람한테 관심 있는 얘기를 해야지.
그렇죠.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은 그 책을 읽으면 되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통해서 관심 없고 문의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도가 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해주면 그게 좋은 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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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면 도란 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정신, 그러니까 이 분열된 거를 몸과 마음을 하나로 합치는 정신 차리는 것, 그것이 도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신 차리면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정신 차리면 뭐 좋은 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정신 차리면 첫째 이제 머리가 텅 비고 또 고요해지고 또 환해져서 우선 이 마음에 끌려다니던 것이 그런 현상이 없어지죠. 그래서 편안해지고 건강해지고 뭐 안락해집니다.
그럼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몸의 건강을 위해서 도를 닦는다 해도 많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도를 닦지 않을 가지고 이제 몸과 마음이 둘로 분열되어 있으면 이게 이제 덜 된 사람, 못된 사람이라고 얘기한다면은 그런 사람이 겪는 그 몸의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예, 예. 네.
건강에 대해서.
되게 첫째는 이제 그 생각에 쫓기다 보면은 호흡이 아주 짧아지고 급박해져서 이 컨디션이 우선 좀 기능이 많이 떨어지죠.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게 뭐 생각이 아주 난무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렇지 않고 이렇게 정신을 차려서 이 다스리게 되면은 그런 현상이 없어지니까 아주 심호흡이 일어나고 또 그러다 보면은 기질, 체질, 성질이 다 바뀌죠.
예.
예.
그러니까 몸병, 마음병을 이제 앓는 사람이다가 둘이 하나가 되게 되면은 몸병을 치유하고 마음병을 치유해서 이 건강한 사람이 된다.
예, 예,
아프던 사람이 아프지 않은 사람으로 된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 그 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운동을 하고 이제 음식을 잘 먹고 약을 먹고 이제 병원에 가야 이제 건강에 병을 치유한다 이런 개념이 있는데, 이거는 좀 그거하고 좀 가는 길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특별히 그런 거 하지 않아도 일상생활에서 그냥 숨 하나만 제대로 잘 쉬고 뭐 그랬는데 저절로 몸과 마음이 다 건강하고 편안해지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몸과 마음이 이제 건강하다는 얘기는 결국은 한마디로 말해서 머리가 우선 시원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족과 이제 가슴과 이제 이 몸뚱이가 슬슬 끓어야 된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그 자체가 병 없는 사람 아니겠네.
그렇죠. 예, 예.
아주 심플하게, 예.
예, 체질이 완전히 바뀌었죠.
예. 심플하게. 그렇게 되면은 아프던 사람이 안 아픈 사람이 된다 이거지.
예,
근데 아프던 사람이랑은 이제 아주 덜 된 인간, 못된 인간이라고 하면은 둘이 하나가 된 사람은 그 하나가 된 사람이니까 하나가 되면은 안 아프고 사는 사람이다.
예, 예. 음,
도를 닦으면 아프던 인간이 안 아픈 인간이 된다.
예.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그렇죠. 예, 예, 네.
예. 이제 병을 고친다 이런 말도 되고, 또 병에 시달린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자기 관리를, 몸과 마음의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덜 된 사람, 못된 사람이다 하고,
예. 그렇죠. 자기 몸도 하나 돌볼 줄 모르는 거죠. 마음도 돌볼 줄 모르고.
예. 그 몸과 마음을 관리를 잘 할 수 있어야 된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개념을 해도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리고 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기반이 그 마음이라고 하는 건 과거다 미래다 이렇게 가상 공간을 떠돌는 그런 성격이 있고, 몸이라고 하는 건 어때요?
예.
몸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기에 뿌리를 박고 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과거의 몸이라든가 미래의 몸이라는 건 상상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건 없는 거죠.
없는 거죠. 예, 없는 거예요.
예, 예, 네.
몸이라는 건 항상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어요.
지금 항상 지금 여기에 예, 예, 예.
예.
그 기준이 몸이 되는 거죠.
그게 기준이 몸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그 몸을 이제 마음이 딱 보게 되면은, 이제 머리 안에 이제 가득 차 있던 그 선입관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그런 등등의 고정관념 등등이 다 비어져 버리면,
그렇죠. 생각이 다 비워지죠.
예, 생각이 다 비어지게 되면은 몸에서는 어떤, 그럴 때 몸을 이제 비추어 가지고 보면은 마음이 그 어떤 현상으로 나타날까요?
예, 예. 예, 예. 텅 빈 고요가 오죠.
그 머리가 텅 빈 거고, 머리가 텅 빈 거 몸에서는
예, 예. 몸은 따뜻하고 편안하죠. 몸은 이제 이렇게 탕 비면 몸에서 제일 먼저 보는 게 호흡, 맥박.
호흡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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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일 먼저 보는 게 호흡이라. 제일 먼저 보는 게 호흡이라. 근데 먼저 보는 호흡이랑은 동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호흡을 보게 되면 보이는 게 어떤 것이 보이죠?
예. 숨 죽어 있는 게 보이죠.
숨 죽어 있는 거 보이지?
예, 예, 네.
정한 게 보인단 말이야.
예,
정한 호흡이 보인다 이거야.
예.
그 정한 호흡을 보게 되면은 순간적으로는 딱 보는데 계속 지켜본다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현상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계속 숨을 죽이고 있다는 것은 그 죽음으로 가는 길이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아직 그 어린 사람이라 그럴까, 에고라 그럴까 하는 측면에서는 아주 꺼리지.
예.
숨 죽인 것을 잠깐 실컷 보는 거는까지는 괜찮은데 지속적으로 보기는 곤란하다 이거지.
그렇죠. 예. 한번 뭐 단발성으로 거치는 거는 누구나 다 볼 수가 있는데, 예,
누구나 다 볼 수 있는데 쭉 지속해 본다는 건 마치 말이요, 절벽길을 갖다가 지나가는 것 같아서. 왜냐하면 그 떨어지면 죽는다 이거지.
예.
그게 이제 그래서 한번 어떻게 절벽을 지나갔다 하더라도 두 번째 가면 어떻게 편안할까요?
점점 익숙해지죠.
아니, 익숙해지는 점이 있지.
저기, 예, 예, 네, 네.
있는데 한번 했다고 두 번째 뭐 안심하고 갈 정도는 아니지.
아, 그런 건 아니죠. 이게 지난번에 한번 그때 이제 와서 1대1 공부를 하고 그때 그 제일 부족한 게 이 숨죽여 보험을 아주 익숙하게 해야 되겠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한 6개월 정도 되는데 그동안에 죽자 사자 그냥 숨죽여 보험만 계속했어요. 아, 예, 예.
아, 그거 잘했어요.
예, 그래서, 아, 예, 다른 것 떠나서 다음에 와서 선생님을 뵐 때는 숨죽여 봄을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예, 아주 잘해. 예.
응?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아주 뭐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이제.
그래 이제 숨 죽여가지고 이제 점 찍어가지고 한 일자, 하나 일자 한문으로 적을 때 점 찍어가지고 쭉 옆으로 긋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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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점 찍은 것은 이제 숨 죽은 자리를 보는 거고, 지속적으로 보는 것이 하나 긋는 거다 이거지.
예, 예. 그러니까 죽인 채로 쭉 가는 거죠.
쭉 가는 거지.
예, 예, 예.
그게 어렵다 이거요.
예, 예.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
예, 그거를 이제 해보니까 생각으로 할 때는 몇 분 지속을 못 합니다. 생각으로 할 때는 숨이 가빠지고 자꾸 더 많이 쉬려고 하고 더 오래 참으려고 하고 이게 그런 생각이 난무할 때는 안 되는데, 예, 예.
반개 뒤집어 뒤지.
그걸 뭐 몇 분 하다가 지속이 안 되는데 정신을 딱 차리고 있으면 숨 죽은 데 있을 때 그때부터는 아주 뭐 아주 그냥 자동으로 갑니다.
지속이 안 돼.
이게 그래서 왜 그럴까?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는데 생각으로 하는 것도 내가 참 숨죽여 몸을 익숙하게 하기, 그냥 생활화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데 그건 잘 안 되고 그냥 그거 한다는 생각 없이 정신만 딱 차리고 몸을 딱 보고 있으면은 그게 숨죽여 몸이 잘 되는 이유가 뭘까? 몸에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숨 죽이고 있어도 정신 차려서 숨 죽였을 때는, 숨 죽이고 있을 때는 숨이 가쁘질 않고 온몸에서 그냥 막 크게 생생약동하고 막 탁탁하고 그런 게 느껴지는데 그냥 의식적으로 숨 죽여야지 하고 이런 생각을 갖고 하면은 지속이 안 돼요.
안 되지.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면은 숨죽임이 쭉 지속된다 하는 건 그게 뭐 30초가 되든지 40초, 50초가 되든지 1분이 되든지 간에 1분까지가 상당히 어렵죠.
네. 예. 예, 예. 어렵죠.
1분이 어렵게 한 30초, 40초만 해도 많이
40초도 상당히, 예, 근데 40초 정도는 그 여유가 있더라고요.
상당히 긴 시간이지. 예. 갈 수 있겠지. 예, 예.
네, 예, 예.
그러고 이제 그것이 의미가 어떤 의미냐. 점 찍어가지고 하나 긋고 있는 이 의미가 어디냐. 이거 봤을 때
예.
숨 죽인 상태에서 들이키지 않고 그냥 죽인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일자를 긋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보면은 안 그러고 숨을 쉬게 되면은 숨을 들이켰다가 내쉴 때 코로다가 뜨거운 기운이 다 빠져버려요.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숨을 죽이기 때문에 그게 안 빠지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간다.
예, 예, 예.
예? 그 한번 호흡해가지고 이제 여기 가지고 뜨거운 것 부딪히면 저기도 뜨거워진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뜨거워진 놈이 콧구멍으로 안 빠지게 되면은 몸으로 이제 쭉 가는 일경향이.
몸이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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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왜 그런가? 로드, 코스를 잘 모르지만은 느껴진다 이거야.
예, 예.
느껴져.
그렇죠. 예,
그래 되면 이제 수족이 손이 이제 발이 따뜻해요. 발까지 따뜻하면 제일 최고고.
예,
그리고 그것이 할 때 전기 들어오듯이 처음에는 그런 느낌만 처음에 오다가 나중에 되면 아주 열기까지 느끼게 돼요.
예.
바로 열기가 느껴지는 사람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열기는 안 느껴지고 뭔가 찌릿찌릿한 그런 그 느낌만 가지고 있다가 그렇게 차차 이제 열기로 변하는 그런 경우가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그냥 이게 추운 데 있다가 그 실내로 들어오면은 얼었던 게 녹으면서 막 손이 후끈후끈하고 막 이게 이런 좀 피가 이렇게 통하는 찌릿찌릿한 그런 게 현상이 느껴지고 좀 지나면은 그냥 금방 손발이 다 그 후끈후끈하고 이 몸통도 뜨끈뜨끈해지는 그런 걸 느낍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몸이 이제 머리가 비어 있으니까, 머리가 비어 있다는 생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진공의 상태가 되니까 바람이 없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부딪힘이 없으니까 그 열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원해지고 머리가 시원해지고 그 대신에 몸은 뜨끈뜨끈하단 말이야.
예, 예, 예. 따뜻하고, 예, 예,
딱딱하단 말이야. 그래 되면 이게 뭡니까? 수승화강 아닙니까?
예,
물기운이 위로 올라가고 서늘한 기운이 머리로 올라가고 화, 따뜻한 기운이 아래로 내려왔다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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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바닥까지 그러면 다 된 거거든. 수족이 끓고 수족이 끓으면 가슴도 따뜻해진단 말이야. 가슴이 따뜻해지면 어떻게 모든 만물을 볼 때 그 자유로워지는 거지.
예.
어지러지는 거지.
그렇죠.
예.
포용할 수 있고, 예, 여유가 생기고, 예,
예. 그 여유가 생기고. 예. 그리고 그 따뜻해진다는 뜻이 굉장히 그 온냉의 뜻이 말이요. 굉장한 것 같아요.
예, 예. 결국은 몸이 따뜻해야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똑같아요.
<laughs> 예,
똑같이 가요. 예. 몸이 따뜻해야 마음이 따뜻해진다.
예, 예.
그러니까 자비로운 사람은, 차가운 사람은 냉정하다.
예.
신경일적이다.
음,
얼음이 짱짱 깔라진 소리밖에 안 난다.
예.
이 모든 이치가 그런 것 같아요.
뭐 몸이 잘 안 따라주면은 만사 귀찮고 짜증나고 뭐 그러죠.
예. 에너지가 딸리고.
예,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삽시간에 그냥 건강체로 바뀌어 버리잖아요.
예, 예,
몸이 슬슬 끓는, 몸이 슬슬 끓고, 머리는 더우면은 머리가 아프잖아요.
예,
머리가 시원하고 몸이 따끈따끈하면은 어이구, 아프던 자가 안 아프던 사람이 되잖아요.
예,
아늑해지죠. 편안해지잖아요. 아늑하고 편안해지면 그건 건강체가 되는 거예요.
예.
그 약 먹고 뭐 수술하고 뭐 이게 이 필요가 없이 즉각적으로 고치는 거지.
바로 그냥, 예, 예,
네, 바로. 야, 이런 경우가 있는 기라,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 머리가 하늘이라 하면은, 이 밑을 땅이라 하면은, 머리를 하늘이라 하고 이걸 땅이라 하면 천지 아니야.
예. 그렇죠. 천지죠.
예. 하늘은 텅텅 비고 땅은 햇빛을 받아가지고 따뜻하면은 이 생물이 살 수 있다 이거지.
예, 예. 그렇죠. 잘 자라죠.
잘 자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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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식물이고 동물이고 말이야. 아주 움직이고 잘 살리는.
예,
이제 또 그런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텅 빈 측면이 이제 위에 머리가 텅 비고, 그 대신 여기는 열기로 가득 차 있거든.
예. 로망.
몸은 열기로 가득 차 있으니까.
예, 예,
그 텅 빈 것은 음이라 하면은 가득 차 있는 건 양이거든.
예, 예.
음양이 하나가 되어 있는 거지. 음양이 하나가 되지.
음양이 하나가, 예, 예,
예. 그 음양 쌍쌍이 되거든.
예.
음양 쌍쌍이 되면 호시절이지.
그렇죠. 예, 예, 예,
아주 최고지 뭐. 예. 그 외롭지 않고, 외롭고 쓸쓸하지 않고, 허전하지 않고, 하나가 되지.
예. 하나가 됐는데 뭐.
예. 이제 요런 정도가 떡 되게 되면은, 이제 몸이, 머리가 이제 하늘이니까
예,
내면의 하늘이 열렸다. 그 구름이 이제 걷혔다 이 말이지.
예,
그 생각이라고 하는 구름이 더 걷혀버리니까 그 내면의 하늘이 열렸다 이거지.
예,
내면의 하늘이 처음에 뜨면은 뭔가 캄캄한 하늘인데 그 구름이 끼게 되면은 그 어둠침침한 하늘인데, 구름이 이제 그치게 되면은 맑고 밝은 하늘이다.
예. 환해지죠. 예, 예, 네.
환해지거든요. 환해지. 그래 되면 이제 그 견성을 하는 기라.
예,
이렇게 이제 몸이 이제 머리가 서늘하고 뭐 따뜻해지가 이렇게가 계속해서 이렇게 가 있으면은 즉각적으로 하늘이 열리가지고 그 무한한 하늘에, 공간적으로 무한한 그 하늘에 그 태양이 아니라 이 본태양이라고 이름한다면은, 예, 저 태양은 바라보면 우리가 눈이 부셔.
예. 자체의 발광. 예, 예. 예.
근데 이 태양은 바라보면 달빛에 가까워가지고 환하고 은은하게 말이야, 은혜로 다정하게.
은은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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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 이게 이거야말로 진짜 님이다 이거지.
예.
하나님이고,
그렇죠. 예, 예, 예,
그대고, 뭐 모든 이성적인 그대도 되고 모든 것인데,
예, 예. 네,
이걸 찾으면은 모든 이제 소원이 성취된다.
예,
그래 이제 옛날 사람들이 그 대보름날을 소원 성취한다고.
예. 절하고 그러죠.
아, 절하고 그래.
<laughs> 예, 예, 네.
아, 이식을, 이벤트를 해. 그 대보름달도 그건 현상적인 상황인데, 이거는 본질의 그 말이죠. 본태양을 보니까
그렇죠. 그 빛 자체가 본태의 빛과 흡사하죠.
아직 흡사야.
예,
아직 흡사야. 야. 그러니까 이 달을 닮았어. 마음의 빛이라는 건 달이야. 달빛이라. 마음의 빛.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clears throat> 마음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사람들은 몰라요. 마음이 생각을 한다는 기능은 대강 알고 있어요.
예,
알고 있는데 그 생각이라고 하는 먹구름이 항상 그 하늘에 끼어 있기 때문에 광명을 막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렇죠.
광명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걸 비추어 가지고 보고 알아차리는 능력이 있다는 걸 모른다 이거지.
음,
예. 그걸 이제 개념 정립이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옛날 그 특히 이제 불교 쪽에서 이제 그 마음 심적을 하잖아요.
예,
마음을 깨달으면 이제 그 이제 도를 깨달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예,
그 마음이 이제 그 내면의 하늘에 구름이 끼어가지고 그 본태양을
가리죠.
가려가지고 이제 어두워지고 빛이 없기 때문에 빛으로다가 비출 줄은 몰랐다 이거예요.
예.
태양이 뜨면 지구를 비추고 달을 비추고 하듯이
예.
그러한 것을 갖다가 인식을 못한 거지.
그렇죠. 그냥 낀 채로 그냥 어둡게 사는 거죠.
낀 채로 이렇게 보니까 오, 어떻게 뭐 생각만 하고 말이야.
예, 네, 예.
끄벅끄벅하고 이 몸을 갖다가 비출 줄 모르는 거지.
음,
그것도 모르고 우리가 일본에서부터 보고 알아차리라니까 뭘 보고 알아차리는 건지 이걸 이해를 못하는 거지.
예, 예.
예? 그 마음의 광명으로 비추는, 마음의 광명이 덮여 있는 사람들인데 뭐 있어야 비추지.
그렇죠.
그래서 이해도 안 되고 실천 구명이 안 된 것 같아요.
예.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예. 생각의 기능이 뭐 어떤 계획하는 거 하나,
그 계획하는 거야.
예?
예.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자기 그 몸을 비추는 기능이 그게 잠재됐단 말씀.
그렇지, 그게 잠재돼 있지. 예. 그러니까 지금 뭘 생각하는 기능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그렇지. 예, 예,
뭐 따지고 옳고 그르고 기획하고 이런 거.
예, 예. 바깥으로만 이렇게 나가는 것만 했지, 안으로 돌려서 자기를 보는 거, 그런 거를 이제 못한 거죠.
네, 아, 그렇지. 자문자답하는 건 뭐 어떻게, 예. 그 같은 생각이라도 자기에게 대해서 묻고 자기에 대해서 답하는 것 같으면 이게 사유와 사색의 차원인데 그까지는 못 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맞아요.
생각도.
예,
예. 그 외부 지향적인 그런 생각만 마음이다 이렇게 보고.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마음으로다가 몸을 비춘다 하는 말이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뭘 말하는 건지 이해를 못하는 거지.
예, 예, 그렇죠. 비춘다고는 생각지도 않죠.
뭔지 몰라요.
그냥 그 비춘다는 기능은 없고, 그냥 생각하는 기능만 있어서, 예, 예.
생각하는 기능, 예. 그 정도밖에 몰라요. 예.
뭐, 자기 몸을 본다는 것도 이 실제로 있는 이 몸을 보지 않고, 이미지상의 자기 몸을 보고, 뭘 고치고, 뭐, 성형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것만 생각하죠.
그러지, 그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마음과 정신의 문제 가지고 익하는데 이것도 크게 가면 둘이 하나다 이거지.
예, 예.
마음이 정신이고 정신이 마음이다. 왜 그러냐?
영육이 하나라서,
영육도 하나인데 말이요.
예, 예, 예.
그건 그렇다 이거지. 왜 영육?
그 육이 생각이고 또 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하늘은 하늘인데 구름에 덮인 하늘은 빛이 없고 구름만 벗겨지면은 빛이 찬란한 빛이 태양에 하늘이 가득 채울 거 아니야, 그지?
예. 빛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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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살짝 가린 것 뿐이었죠. 뭐.
그렇지. 예, 예.
예, 예.
그 차이다, 그 차이.
예, 예.
그래, 구름이 가렸을 때 생각만 끔뻑끔뻑 하는 게 그 마음이고, 마음이라 하고, 구름이
네, 네. 예, 예. 생각이 쉬고 있는 동안, 없는 동안.
예, 가리지 않고 구름이 사라지면은, 텅 비어지면은 하늘에 태양이 가득하죠 말이야.
예, 예.
맑고 밝은 태양이다 이거야.
그렇죠. 예, 예.
맑고 밝았을 때가 정신이라 하고, 예?
예, 예. 그러네요. 예? 예, 해석을 하면은.
그런 거야. 해석하면 그런 거야.
사실 저도 이제 그런 게 좀 문득문득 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해를 하다가도 또 혼돈스러울 때가 있었어요. 이 마음이 몸을 본다. 이 생각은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냥 생각하는 기능만 마음은 있는 걸로 생각했는데,
마음 있는 걸로 알지. 그건 뭐 비추는 기능이라는 건 생각 못해.
마음이 몸을 이렇게 어떻게 보나. 정신이 마음을 보지. 이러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이제 처음에 우리가 돌아보는 공부를 할 때 그때는 뭐 정신이라는 개념이 나오기 전이니까 그냥 이 자기 몸을 안으로 돌려서 이렇게 본다. 이렇게 할 적에 그러면은 거기서 날 좀 찜찜찜하더라고요.
거기 조금 어색어색하네. 아, 찜찜해.
예. <clears throat>
그래, 이제 그 하늘이든 같은 하늘인데 구름에 가린 하늘엔 빛이 없다.
예. 예, 예.
구름만 벗어질 때는 이 머리가 텅 비어졌을 때 이걸 이제 알게 되는 거지.
그렇죠. 예. 진공의 하늘 보이고 뭐.
아, 하늘이 보이고 거기에 가득 찬 태양이 광명이 있다는 걸 알거든.
예, 예. 예, 예.
그 광명으로다가 몸을 비추는데, 그래 보고 알지.
예. 그렇죠. 예, 예.
그 보고 비춘다는 개념이 우선 도대체 모르는 게야, 사람들이.
그 부분이 그 좀 항상 저도 그 좀 찜찜하고 자꾸 또 괜찮다가도 또 문득 의심이 들기도 하고, 예, 그럴 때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 이제 처음에 이제 그 몸 돌아보면 할 때
예, 예.
자꾸 놓치고 이런 거야.
예,
예. 그래 스타트 하기도 어려워.
예, 예.
보고 비춘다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네, 네.
이렇게 보는 건가?
아, 그거 참 혼동을 많이 하죠.
이렇게. 운동 많이 안 하던 식이래 가지고.
예, 예,
예. 그래 이제 이렇게 되고 보니까 이제 마음과 영육이 쌍정인데 마음이 육에 속하거든.
예, 예. 육에서 나온 거죠.
예.
육이 있음으로 인해서.
예. 그리고 본질에는 이제 하늘밖에 보이고 하늘과 광명밖에 보이는데 현상에는 현상의 하늘도 있잖아.
예. 네, 네. 예,
현상 하늘도 있고 땅도 있고
현상의 하늘도 있고, 현상의 태양도 있고, 달도 있고, 뭐 다, 예, 예,
다 있잖아. 다 있잖아. 예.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현상의 하늘이다. 하늘에 해당되는 게 이 마음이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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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여기도 구름만 껐으면 그 광명이 그냥
예, 예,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래도 뭐, 이게, 이 구름이 있어도 전체 하늘을 다 못 가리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의 기본을 비추고 있어요. 조금은.
조금은 그러니까 스타트가 되는 거지.
조금, 예, 예, 그래서 살고 있는 거예요.
예. <laughs>
<laughs>